반갑습니다. 쎈스쟁입니다. 네, 요즘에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면 정말 정말 향기를 다루는 국내 브랜드가 많아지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어, 향수를 사랑하는 향수 덕후로서 한국 향수들을 응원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새롭게 보이는 브랜드가 보이면 하나씩 직접 사보고 써보거든요. 어, 어떤 이야기를 담아냈을까, 어떤 향기를 그려냈을까 궁금하니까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앞으로 더 기대를 하게 만드는 브랜드들, 어, 주목해도 좋을 것 같은 브랜드들을 이야기하면 재밌겠다 싶어 가지고 준비해 봤습니다. 어, 올해 아니 앞으로 어, 주목해도 좋을 한국 향수 브랜드들 같이 가실게요. 네, 첫 번째 한국 브랜드는요, born to stand out 비티에스오입니다. 아, 이 브랜드는 정말 정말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이 뒤에 나올 배경 영상 촬영한다고 오랜만에 매장을 들렀었는데 역시나 재밌었어요. 어, 저는 비티에스오 브랜드를요, 보편성과 특수성의 이 줄다리기를 아, 정말 잘하는 브랜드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한국적인 디자인 요소를 살려내면서 향기까지 진심으로 다가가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 제가 예전에 직접 가서 촬영을 했을 정도로 처음 만났을 때 신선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더군다나 올해 럭키 센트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들로 수출까지 되면서 앞으로 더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는 브랜드라 생각해서 라인업 시켜 봤어요. 어, 또 얼마 전에 비티에스오 대표님을 만났는데 새로운 신작들 그리고 컨펌 중인 향들을 저에게 소개시켜 주시더라고요. 아, 몇몇 개는 와 진짜 좋은데 이거 그대로 나와도 충분히 세계 시장에서 먹힐 것 같다는 향들이 있었습니다. 아, 앞으로 전 세계로 더욱더 퍼져나가는 한국 향수 브랜드로 자리매김 하길 바라는 브랜드 입니다. 아, 그리고 좋은 향기들이 참 많아서 뭐부터 소개를 해드려야 하나 싶어지는데, 어, 먼저 한국 브랜드에서 이렇게 오우드를 과감하게 사용해서 내놓는다고 싶었던 어놀리 오우드가 생각이 나고요. 또 이천이십삼 년도 제가 트렌드 향기 중에서 어, 하나로 꼽아본 그 체리 향기, 어, 역시 Indecent Cherry Not Vanilla 향수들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한남동에 위치한 매장 가셔서요, 향기 한번 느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한국 브랜드는요, 바로 살롱드 느바에입니다. 어, 정말 한국적인 요소가 가득 담긴 브랜드라 생각합니다. 어, 특히 도자기로 만들어진 이 향수병에서 한국적인 맛을 잘 느낄 수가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포인트는 청화로 그려진 이 해당화 꽃 그림입니다. 어, 한국적인 도자기에 해당화가 있으니까 어, 이 자체가 예술적인 감상 포인트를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또 산앵두나무, 참외, 난 등 향수에 쓰여진 노트들에서도 한국적인 느낌을 잘 담아낸 브랜드라 생각 되네요. 어, 외국인들이 봤을 때 가장 동양적인 느낌을 잘 받을 수 있는 브랜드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도자기 형태 향수들도 있지만 이렇게 크리스탈 병으로 나온 라인들도 있거든요. 음, 이 제품은 릴드 서울인데 오스만투스, 어, 그러니까 금목서 향기로 서울을 표현한 향수입니다. 아, 느바의 조향사님이 그리는 서울은 이런 서울이구나를 또 재밌게 감상했던 향수 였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 살롱드느바에 브랜드의 새로운 향수가 대략 한 다섯 개 정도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한국 브랜드는요, 바로 아로입니다. 아, 살롱드 느바에처럼 이 아로라는 브랜드도 대표님께서 직접 조향을 하시는 브랜드죠. 어, 다양한 방법과 루트를 통해서 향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요즘이지만 이렇게 독립적으로 조향사님이 직접 메이킹하는 브랜드들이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네, 제가 아로 브랜드들의 향수들을 쭉 느껴봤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향수가 진하지 않으면서 웨어러블하다라는 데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아무래도 향수라는 게 수입되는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그 서양인 기준 향기들이 다반사인데 이 아로라는 브랜드가 그리는 한국인에게 맞는 향기들이 전 꽤 편안하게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어, 사실 뭐 충분히 진한 느낌의 향수들을 만들어내실 수 있으실 건데 어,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를 한 방울 한 방울 잘 구축해 나가고 있지 않나 라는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치얼리 프리지아 향수를 가지고 있는데 이 향수가 주는 그 특유의 편안한 풀내음과 프리지아 꽃의 그 노란 빛깔이 좋더라고요. 네, 아로 브랜드는 롯데백화점 관악점에 매장을 두고 있습니다. 아, 아로 향기가 궁금하시다면 가셔서 쭉 편하게 시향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지속적으로 향기들을 출시해 주시는 부분에서 향수에 대한 뭐 그런 진정성도 느꼈었기 때문에 앞으로 한국 독립조향사님이 만든 브랜드로서 도전적이고 어, 창의적이고 한국적인 향기들을 계속 보여주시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자, 네 번째 한국 브랜드는요, 바로 로에입니다. 예전에 로에 대표님과 함께 인터뷰했던 영상 혹시 기억하실까요? 어, 이 영상 이후로 대표님과 안부를 주고받으면서 지내고 있는데 로에 브랜드에서 새콤달콤한 프루트 향기를 담은 향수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스포해 주시더라고요. 아, 기존 로에 향수들에서는 없었던 향기 계열인 신작 출시인 만큼 어, 개인적으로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로에 브랜드는 좋은 향기를 나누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라는 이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걸맞게 편안하고 좋은 향기들을 지속적으로 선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거기에다가 좋은 가격대를 가진 향기들이 많기 때문에 부담 없이 선물을 하고 또 편하게 쓰기 좋은 브랜드라 생각해서 라인업 시켜 봤습니다. 네, 로에 브랜드가 선보이는 향기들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Sincere Wood 향기를 좋아하는데 나무향, 우디향을 상당히 편안하게 잘 표현했다라고 생각 됩니다. 아, 로에 향수가 궁금하시다면요, 롯데백화점 본점의 매장이 있으니까요, 한번 시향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다섯 번째는요, 바로 엉트르두라는 브랜드입니다. 아, 이 브랜드는 상당히 우연히 알게 된 브랜드였는데 알고 보니까 이태원에 팝업 스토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제가 한번 다녀왔었습니다. 아, 세 가지 향기가 있던데 저는 비터 비테라는 향수가 괜찮게 다가오더라고요. 어, 가야구대 우디함과 바닐라 달콤이 서려있는 향기인데 베이스 쪽에 이소이스포를 가득 담은 게 느껴져서 잔향으로 남는 우디스러움이 꽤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제가 재밌게 느꼈던 부분은 이 브랜드가 보여주고 있는 대조미입니다. 아, 천연향료와 합성향료의 구성을 대조적으로 구성하면서 브랜드의 철학, 브랜드의 향기, 그리고 엉트르두 그들 사이에 라는 네이밍에까지 자연스럽게 연결고리를 만들어주고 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 브랜드 브랜딩과 향기를 일치화시키려고 하네 라는 점이 잘 느껴졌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가려나 궁금해지는 브랜드라서 라인업 시켜 봤습니다. 어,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새롭게 나올 향기가 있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극명확한 대조미와 대비를 가진 향이 있다면 어떨까 싶기도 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요, 리베르라는 브랜드입니다. 어, 이 브랜드의 전체적인 향기는 제가 아직 맡아보지 못했지만 제 개인적으로 이거 바질 스퀘어라고 하는 essential roll-on 제품이 꽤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산뜻한 초록빛깔 향기를 가져다 주는 제품이고 거기에 오렌지의 달콤함과 허브틱한 향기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그냥 슥슥 바르면 어, 괜히 기분도 힐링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꽤 만족스러운 향기였습니다. 아, 그리고 이 리베르라는 브랜드가 이야기하는 스토리가 꽤 담백해서 좋더라고요. 어, 감정을 압도하는 향기가 아니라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서 어, 부드럽게 레이어드 되는 향의 기쁨을 선사한다는 말이 제가 이 바질 스퀘어 제품을 써보면서 느꼈던 감상과 비슷했기 때문에 아, 이 브랜드 어, 담백하게 잘한다 싶어가지고 라인업 시켜 봤습니다. 어, 저는 리베르 브랜드의 매장을 가보지 못했지만 홈페이지에 보니까 어, 몇 군데 있더라고요. 어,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올해 그리고 앞으로 주목해도 좋을 한국 향수 브랜드들 이야기해 봤습니다. 아, 정말 향수를 좋아하는 향수 덕후로서 어, 세상의 다양한 향기들 속에서 한국에서 태어난 향기들이 굳건히 한자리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아, 지금도 좋은 브랜드들이 많이 있지만 앞으로 더더욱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그런 한국 향수 브랜드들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열심히 국내 향수 브랜드들 응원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늘도 영상 봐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상 스쟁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비티에스오, 살롱드느바에, 아로, 로에, 엉트르드, 리베르 이렇게 여섯 가지 브랜드들 이야기해 봤는데 말이죠. 어, 여기서 살롱드느바에와 아로 브랜드는 독립 조향사님이 직접 향기를 만드시는 브랜드고 다른 브랜드들은 대표님이 조향하는 브랜드가 아닙니다. 어, 사실 이 부분에서 오는 차이가 꽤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어떤 게 좋다 나쁘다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요. 어, 저에게 조향사가 되고 싶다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에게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브랜드들이 하나의 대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언급을 해 봤습니다. 어, 이 주제로 이야기를 하자면 또 영상 한 편이 또 뚝딱 나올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이까지 할게요. 음, 뭐 어쨌든 국내 향수들 앞으로도 열심히 찾아보고 직접 써보고 하면서 좋은 포인트들을 가진 향기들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혹은 뭐 좋았던 뭐 그런 국내 브랜드들이 있다면요, 언제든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저도 참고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 마칠게요. 어, 들어가세요.